안녕, 내 이름은 사비야. 오늘은 관현악과를 만나볼 거야. 그럼 지금부터 인터뷰 큐. 지금 많이 떨려?
약간 떨리는 게 있기도 한데 또 재밌을 것 같아.
좀 긴장돼.
너무 떨린다, 야.
무대가 떨려? 지금이 떨려?
지금이 떨려.
무대 서는 게 더 떨린 것 같아.
그래도 무대가 더 떨리는 것 같아.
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바이올린 전공 이영신 교수야.
어머니 같은 교수님이라던데요.
아니야, 아빠 같은 교수야.
왜요?
엄마는 잘 챙겨주지만 또 아빠로서 이렇게 전체를 다 통과를 해야 되잖아. 난 그런 스타일이야.
관현악과는 어떤 과인가요?
관악기도 있고 금관악기, 목관, 현악, 우리가 말하는 오케스트라 악기들을 다 하는 게 관현악과야.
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나요?
일 대일 레슨으로 우리가 진행을 해.
학생에게 제일 필요한 능력은?
집중력, 그리고 음악을 우리가 분석할 줄 알아야 돼. 그리고 관객하고 호흡.
무대 경험 기회를 많이 주나요?
그럼 오케스트라도 있고 버스킹 같은 것도 하고, 그리고 앙상블 연습도 하고, 연주라고 또 수업이 또 따로 있어. 개인적으로 나와서 하는 그런 연주 수업도 되게 많아.
학생들이 힘들어하지는 않나요?
힘들던 말던 나도 미치게 가 배웠거든. 어쨌든 성공해야 되잖아.
어떤 마음으로 학생들을 대하시나요?
교수의 길 떠나서 끝까지 음악을 같이 가는 친구들이야. 그러니까 서로 챙기면서 가야지.
우리 학교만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?
학생들을 정말 섬겨. 이거 하나는 내가 확실해. 교수보다 학생을 더 섬겨. 교수도 좀 섬겨주세요.
교수님에게 바이올린은?
평생 친구야. 나의 분신이지. 평생을 했으니까. 일곱 살 때부터 내 나이 안 밝혀도 되는 거지. <laughs>
나는 재능파다 아니면 노력파다?
노력파다?
나는 두 개 단 것 같아.
재능파라고 말하긴 그런데 노력파도 아닌 것 같긴 한데 사실. 가성비 좋은 재능?
다시 태어나도 악기 연주를 한다? 안 한다?
한다.
그래도 할 것 같아.
안 해. <laughs>
자기소개해줘.
나는 관현악과에서 클라리넷 전공 중인 김수현이라고 해.
왜 클라리넷을 시작했어?
가장 내 귀에 꽂혔던 악기 소리가 클라리넷 소리였어.
클라리넷의 매력은 뭐야?
강한 소리도 날 수 있고 엄청 가볍게도 날 수 있어서 그 소리에 빠졌던 것 같아.
어떤 수업들을 들어?
이론 수업도 듣고 합주 수업 같이 실기 수업도 많이 들어.
어떤 수업이 제일 재밌어?
내가 제일 재밌었던 건 앙상블 수업이었어. 우리끼리 편곡을 하고 연주도 하는 그런 수업이야.
우리 학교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?
학교를 여러 곳 찾아보다가 위치도 좋고 기독교 학교라는 거에 끌려서 지원하게 됐어.
학교 활동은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정기연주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.
연주회 때 어떤 마음이었는데?
이 무대가 내 인생의 마지막 무대다 생각하고 준비했던 것 같아.
교수님께 제일 많이 듣는 말은?
연습 많이 해라.
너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은?
네.
언제가 제일 힘들어?
최선을 다해 했는데 아직 부족하다 소리 들으면 약간 억울할 때도 있는 것 같아.
관현악 학생에게 제일 필요한 능력은?
교수님들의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을 강한 멘탈이 필요할 것 같아.
많이 혼나봤어?
난 많이 혼났던 것 같아. <laughs>
너에게 클라리넷이란?
어, 내 동반자?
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은?
절대 음감이야?
클라리넷이 어떻게 생겼어?
음악이 꼭 필요한 이유는?
하루를 돌아가게 하는 에너지?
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의 마음을 치유해 주는 것 같아.
자기소개 부탁해.
어, 안녕. 나는 졸업생 박유진이야.
어떤 악기 전공했어?
나는 바이올린 전공했어.
졸업하니까 어때?
너무 좋은데?
왜?
뭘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거.
지금은 뭐하고 지내는데?
대학원 다니면서 음악학원 운영하고 있어.
일하니까 어때?
보람도 있고 교수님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.
어떤 생각?
나를 가르칠 때 교수님도 이런 기분이었겠구나.
가르치는 거 많이 힘들어.
<laughs> 힘들기도 하고 성취감도 있고.
학교 생활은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아?
교수님한테 잡혀다니면서 합주하고 열심히 하려고 했던 거.
성실하지는 않았구나.
어, 그래서 여기 나와도 되나 싶긴 했는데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.
어떤 게 제일 힘들어?
처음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연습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.
힘들어도 계속하는 바이올린의 매력은?
꾸준히 해야 뭔가 다 해낼 수 있는데 그 끝에 오는 그 기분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 성취감?
지금 일에 제일 만족하는 건 뭐야?
내가 좋아하는 걸 업으로 하니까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다는 거.
졸업생이 본 학교의 자랑은?
어, 교수님들이 현실에 안주하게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거?
너에게 바이올린이란?
해내야 될 과제다?
오늘 인터뷰 어땠어?
하고 싶었던 얘기를 다 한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어.
어, 이게 되게 당황스럽기도 하고 재밌어요.
떨렸어요. 너무 떨리네.
미래 후배들에게 한마디.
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면 안 될 건 없는 것 같아요, 날 보면.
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니까.
그러니까 소신을 가졌으면 좋겠어. 우리가 하는 직업에 대해서.